육즙이 쫙 터져요. 계속 계속 손이 갑니다.
어.
음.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네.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짠!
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가영입니다. 네, 오늘 이 스튜디오 안에 정말 깊고 구수한 향이 아주 한가득한데요. 이 향만 맡아도 왠지 신나고 기분도 한층 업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 고객님들 맛있는 힐링 저와 함께 하시죠. 제 짝꿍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후, 네.
반갑습니다. 광화문몰 가끔씩 도우미로 열심히 뛰고 있는 쇼호스트 띵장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띵장님은 자칭 타칭 고기 전문가, 또 맛있는 것에 진심이라고 들었는데, 네, 요즘 띵장님은 어떤 반찬 드세요?
무엇보다도 일 등은 고기 반찬이다.
그 중에서도 무슨 고기 제일 좋아하죠?
고기 반찬. 소고기죠. 특별히 또 등심, 안심, 채끝, 특수부위. 이 고기 반찬이면은 그 어떤 반찬 부럽지 않다. 밥도 한 공기가 아니라 세 공기 이상 먹을 수 있다.
네, 모든 종류가 있으니까 진짜 밥 세 공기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고기 또 특징이 다 달라요.
네.
누군 쫄깃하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이런 것들을 한 번에 한 상에 느낄 수 있는 이 조화로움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네요.
어. 네, 오늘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일 등급, 네, 일 등급 품질 좋은 엄선된 소고기로 준비했고요.
일 등급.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등심, 안심, 채끝살 특수 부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등심 사백 그램, 안심 이백 그램, 또 채끝 이백 그램, 특수 부위 이백 그램이 가서 총 일 킬로그램의 양이 가고요. 가격은 팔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네, 팔만 구천칠백 원에 주문해 주시면은 광화문 포인트는 천칠백구십 원이 적립이 됩니다.
네, 이 포장은요, 저희가 진공 포장으로 돼 있어요.
네.
진공 스킨 포장인데, 우리 띵장님 어렸을 때 엄마가 고기 사와라 이렇게 심부름 시킨 적 있나요?
예, 많죠.
음, 그럼 엄마가 뭐라고 하시던가요?
절대 놀지 말고 다른 짓 하지 말고 바로 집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네. 네, 이렇게 고기가 산소와 만나게 되면 이제 부패할 수 있는 미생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 포장은 산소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하는, 그래서 미생물이 최초부터 이제 생기지 않게끔 억제하게끔 포장이 돼 있는 스킨 포장이라서 더욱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더욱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당일 도축, 당일 배송. 이 부분이 또 엄청난 메리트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고기가 냉동육이 아니라 냉장육입니다. 그 최상의 식감을 자랑하고요.
네.
또 말씀하신 대로 당일 도축, 당일 배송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 포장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현재 보실 때는 고기가 약간 거뭇한 느낌이 있죠?
어, 그렇게 보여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소가 차단됐기 때문에 약간 거무스름한 부분이 있는데 요 스킨 포장을 제거하고 나면 이십, 삼십 분 안에 어, 원래 고기의 육색, 저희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붉은색 그렇게 색이 돌아오거든요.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 받아보셨을 때 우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한번 먹고 시작할까요?
네. 어, 너무 좋습니다.
먹어볼까요?
제가 이 순간만큼을 기다렸어요.
네.
자, 그럼 이 맛있는 등심부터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사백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
네, 사백 그램.
이야, 그대로 이 소리입니다.
와, 진짜 소리부터 장난이 아닌데요.
그 안에 이렇게 소금을 살살살살 뿌려주시고, 냉장육이라서 그런지 처음부터 육즙이 딱 느껴지고 있어요.
네. 소금도 쳐주고. 네네. 네. 음.
올라오는 육즙이 와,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신선해 보이고 이 눈으로 봤을 때부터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와, 두께도 진짜 두껍거든요.
너무, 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씹을 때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 어, 고기가 굉장히 크네요. 펴놓으니까 또 엄청 커요.
네, 펴놓으니까 정말 커요.
고기가 일단 너무 부드러운 게 가위질을 한번 싹 했는데, 아, 그냥 자연스럽게 정말 싹 종이 찢어지듯이 딱 느껴져요.
네. 음, 음. 진짜, 어. 음.
종이 찢어지듯이.
네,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은 요 부드러운 등심, 이 소고기의 부드러운 야들야들한 등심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자, 고기가 다 익었고요.
네.
제일로 맛있어 보이는 부위부터 우리 시호스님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이게 고기를 구우면서도 느껴지는 것이 어, 너무 신선하다.
음! 음, 그 지방의 고소함하고 살코기의 담백함이 완벽한 밸런스를 이뤘거든요.
어, 그래요.
음, 부드럽고 아주 고소한 그 맛입니다.
음.
이제 팀장님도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저도 그렇다면 이 준비된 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와, 어떠세요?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그쵸? 너무 부드럽고, 음.
바로 입가에 미소가 착 펴지는 그런 맛이네요. 어.
사르르 녹는 듯한 그런 소고기의 부드러움.
어떤 야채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이 고기가, 아, 보니까 딱 야채의 친구들을 부르는 맛입니다.
네.
부르는 맛.
그쵸?
등심을 구웠으니 또 다른 고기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종류가 세 가지나 더 남았잖아요.
맞아요. 세 가지.
음.
다음으로는 이제 제일로 부드러운 이 안심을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심입니다. 음.
아, 부드러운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 저희 안심은 조금 지방이 적거든요. 좀 담백한 맛이 있고 또 육질이 굉장히 연해서 또 여성분들, 어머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고기가 두께도 굉장히 두툼해요.
맞아. 먹는 식감이 그냥 막 찢어지는 식감이 아니라 씹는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요, 음, 식감이 좋을 수밖에 없고. 음, 음.
근데 이 안심이 또 기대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
네네. 음.
그 두께가 있는 만큼 부드러움과 같이 느껴진다면은 역시 최고의 고기.
네. 음, 음.
요거를 기대해보는 마음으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네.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어, 진짜 가위를 안 대도 그냥 쓱쓱 쓰러지는데요?
찢어지고 있어요.
진짜 부드러운 느낌.
결대로 그대로 찢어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음, 음. 진짜 결이, 와.
가위가 싹 지나갈 때 역시 그 안심의 부드러움을 정확하게, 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싹 언제든지 찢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 이 고기들. 역시 안심의 부드러운 부분을 정확하게 어, 준비가 되어 있다.
네, 저희가 거기다 냉장육, 최고의 식감을 자랑하고 또 당일 도축, 당일 배송을 하기 때문에 이 신선도와 식감 진짜 끝내주거든요.
네. 아,
진짜 구이용으로 가장 조금 인기가 있는 부위가 안심, 등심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하거든요.
맞습니다. 자, 아, 이렇게 안심이 또 맛있게 구워졌어요.
네. 아, 오늘 뭐 등심, 안심, 뭐 갈비살 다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맛있는 안심 한번 드셔보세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맛있게 먹어주세요. 음. 있는 그대로 표현해 주시고 그 부드러움이 딱 느껴지시나요?
음, 완전 최고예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담백하고 짱입니다. 우리 띵장님도 한번.
그 반응, 예, 반응 보니까 제가 멈출 수가 없겠네요.
음.
어, 저는 등심파거든요.
네.
근데 안심, 이 안심의 두툼한 식감이 등심을 딱 불러올 정도로 뒤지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
안심에 반하셨어요? 음. 음.
어, 부드러워.
육즙이 진짜 완전 꽉 차가지고 입에 이 소고기 풍미가 그냥 확 퍼지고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소고기 특유의 그 육향이 그냥 완전 빨빨 달달한 게 아니라 그 어느 정도 딱 묶여있는 요 느낌 정말 너무 좋네요.
음, 음. 음. 그냥 한 점만 먹어도 그 고소함 입안에 진짜 계속 가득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 고기를 드셔보니까 확실히 아, 이 고기가 너무 무엇과 잘 어울린다 딱 느껴지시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상품에 또 이렇게 소스가 또 같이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혹시라도 집에 어, 나는 소금밖에 없어요, 뭐도 없어요.
음.
물론 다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업체에서 보내준 같이 발송해준 이 소스가 또 기가 막힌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쵸. 음. 이 소스도 굉장히 별미고 맛있어서 뭐 고기에 그냥 찍어 먹어도 되고 파절임 해가지고 요 소스 넣어서 대, 먹어도 되는 아주 맛소스거든요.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음.
자, 이것도 이따가 준비해서 같이 먹도록 하고, 자, 이렇게 두 가지 고기를 구워봤는데 구성 한 번 더 안내해드리고 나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저희가 등안채특 세트입니다. 등심, 안심, 채끝살, 그리고 특수 부위는 랜덤으로 가고요. 오늘은 저희는 갈비살을 먹게 될 거고요.
네. 네.
고기는 총량 일 킬로그램 푸짐하게 가고요.
일 킬로그램.
가격은 팔만 구천칠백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정도 양이면 대여섯 분이 가정에서 드실 수 있는 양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준비한 것처럼 버섯이나 양파 뭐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놓고 드시면 손님 와도 좋고 우리 가족 특별한 날 뭐 준비성으로 해도 좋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다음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릴, 소개시켜드릴 부위는 바로 채끝살입니다.
네, 채끝살 진짜 고소함의 끝판왕인데 지금 와, 고기의 마블링도 굉장히 예뻐요.
채끝살.
음, 음,
역시 마블링이 너무 예쁜 것이 당일 도축, 당일 발송.
음.
몇 번을 설명을 해드려도 아깝지가 않아요.
지방도 이렇게 고르게 뭉쳐있지 않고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고, 와, 소리 진짜 예술입니다.
아, 이거지.
음, 음.
<laughs> 아, 이 고소함이 확실히 확 다르네요. 다른 고기들보다.
음, 향이 뭔가 더 조금 더 고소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 고기 특장점이 확실하게 이렇게 구현이 되고 부각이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뭐 정육점 가가지고 동네 마트에 가가지고 채끝살 이백 그램, 갈비살 이백 그램, 뭐 등심 이백 그램, 안심 이백 그램 이렇게 사면은 조금 눈치 보일 수도 있잖아요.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우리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부위들을 딱딱딱딱 진공포장 아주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된 거를 보내주니까 어, 최고죠.
맞아요. 특히 이제 연세가 드시면은 대부분 그냥 간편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 할머니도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혼자 계실, 같이 가식 자식도 있고 가족들 같이 있고 할 때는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지만 혼자 계실 때는 그냥 있는 거 그냥 해서 먹지 뭐하러 차리냐 뭐하러 불을 쓰냐 하면서 그냥 냉장고 가면 조금씩 주워주신단 말이에요.
응, 응, 응. 네. 응, 응. 응, 응. 응,
그러지 마시고 언제든지 양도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이렇게 소분화되어 있으니까 꺼내셔서 꼭 같이 이걸 드시길 추천드릴게요.
응.
보관도 너무 쉽고 구성도 너무 알차고 이만한, 이만한 상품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네, 보관도 너무 쉽죠. 음. 음. 네. 와, 진짜 접시 들고 기다렸어요. 제가 등심 먹고 안심 먹고 이거 채끝살 먹고 있는데 요 채끝은 등심하고 안심 딱 그 중간 느낌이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약간 고소하기도 하고 담백하기도 하고 부드럽기도 하고 또 요 나름대로의 풍미가 있는데요.
그, 음흠. 맞아요. 기름기가 쫙 올라와 있는,
음! 맛소스도 진짜 궁합이 딱 맞고요.
네. 음.
너무 담백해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아마 맛소스가 음. 또 그 파절임, 파채랑 또 잘 어울리는 거라고 같이 그 동봉된 봉투 음.
음.
써 있어요, 이렇게. 음.
어떠세요? 맛이?
처음에 등심을 먹고, 그 다음 안심을 먹었잖아요.
음.
음. 고소하고 쫄깃한 거, 음. 그리고 부드러운 걸 먹었는데 음. 딱 정말 그 중간에 딱 만나는 느낌. 어, 이 채끝살의 이게 굉장히 매력있네요.
저희가 오늘 보내드리는 모든 고기는 구이용으로도 좋아요. 근데 요 채끝 같은 경우는 너비안이나 산적 같은 거 해서 많이 먹기도 하거든요.
아, 갈아서 이렇게 완자 만드는 다음에요?
뭐 그냥 잘라서 산적에 끼기도 하고 너비안 이렇게 구워서 먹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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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활용도도 굉장히 높은 부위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어, 너무 좋다. 같이 영상 한 번 더 보시면서, 아, 이게 이런 맛이 나는 거야?
음,
어, 맞네. 그건 그러네. 나는 이런 맛이 조금 더 느끼는데, 음. 이런 걸 같이 즐겨보면 또 한 가지 재미가 될 것 같다. 부위마다의 특장점은 확실히 갖고 있는 고기다.
네, 정말 느낌이 다 달라요.
그런 선물 세트다.
그쵸?
음, 너무 좋아요.
진짜 기력 회복하기에 소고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저 요즘에 조금 힘이 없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하면서 이제 고기 세 종류 먹어봤잖아요. 등심, 안심, 뭐 채끝살까지 뭔가 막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채끝살.
힘이 나는 것 같고 목소리도 점점 더 커지는 것 같고 맛있어요.
어, 어. 네.
최고.
음, 좋아요. 그럼 이제 그 힘에 딱 힘입어서 마지막 완전체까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마지막. 음, 음. 네.
너무 좋아요. 자, 오늘의 엄선된 고기 마지막 부위입니다.
네. 음, 음.
특수 부위고 저희한테 지금 갈비살이 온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등안채특 이렇게 세트가 가는데 특수 부위는 저희가 랜덤으로 가요.
음.
뭐 갈비살, 토시살, 뭐 부채살 등등해서 이 당일 이제 도축을 해서 당일 발송을 하게 되는데 그 소위, 소를 정형하다 보면은 나오는 부위가 그 날마다 다르거든요.
네. 도축하고. 맞아요.
그래서 랜덤으로 해서 좋고 신선한 품질 좋은 일 등급 한우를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 저희는 갈비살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맛있는 요 갈비살 마지막으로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음, 음.
네 번째지만 이 순간만큼은 또 얼마나 더 기대되는지 몰라요.
네. 음, 음.
자, 갈비살의 특징은 또 이 기름이, 기름이 지방 부분이랑 같이 먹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무엇던 고기보다도 막 구워도 된다.
음, 음. 와, 소리, 행복한 소리입니다.
역시 행복의 소리.
지글지글. 딱 이렇게 소리와 함께 이 향이 또 끝내주잖아요. 이 스튜디오에 그냥 갈비살 이백 그램을 굽는 건데 진짜 향이 한가득한 것 같아요.
그렇죠.
행복한 향.
너무 좋아요.
음. 버섯도 마지막이니까 푸짐히 올리시고.
이, 네, 아낌없이 파바바박 넣겠습니다.
음.
이렇게 파바바박.
네. 파바바바.
이 갈비살이 어, 너무 정형이 너무 예쁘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또 다른데 손볼 필요 없이 그냥 가운데 해가지고 그냥 이, 삼 등분 해서 바로 바로 딱딱딱 먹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냄새 맡아보세요.
음. 네.
또 다르지 않습니까?
아, 담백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등심, 안심에 비해서 저희 갈비살은 조금 쫄깃한 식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점 한번 생각하시면서 저희 고객님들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너무 가격도 합리적이고 또 종류별로 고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 최고!
최고!
정말 알뜰한 함-, 구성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고기들은 아, 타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이 되면서 이래저래 이래저래 뒤집어보고 하는 게 크지만은 이 갈비살은 그냥 막 구워요.
음!
육즙이 그냥 진짜 쫙 퍼지고 쫄깃해요.
맞아요. 모든, 어, 모든 고기에 저희 이번에 준비한 이 상품의 특화는 당일 도축하고 당일 배송하, 발송하다 보니까 그 신선함이 유지되는, 모든 고기에 먹어보면 똑같이 나온 말이 무엇이냐면은 육즙이 퍼진다.
등심 안심하고는 진짜 달라요. 음. 맞아요. 음. 신선해요. 그 저희가 고기 자체가 너무 신선하다 보니까 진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고기만 드셔도 진짜 맛있고요. 육즙이 진짜 꽉 차 있고 보들보들거려요. 진짜 입에서 사르르 녹는 부드러움. 그 저희가 부드러운 거는 등심, 안심이 좀 부드러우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등심, 안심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요 쫄깃한 식감은 저희 또래들도 먹기 좋잖아요.
근데
음, 그래서 다들 그 다양한 부위 먹으시면서 드시면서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여태까지 먹었던 구성이 십만 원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팔만 구천칠백 원.
네, 그리고 팔만 구천칠백 결제를 하면은 광화문 포인트 천칠백구십 원이 이제 리워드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아, 돈 쓰고도 돈 얻고, 광화문 포인트는 전부 다 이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광화문, 광화문몰 내에서 쇼핑 가능한 포인트라는 거를 여러분들 잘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저희가 식당 가서 팔만 구천칠백 원이면 세 명 정도밖에 못 먹을 것 같거든요.
맞, 아니, 소고기로는 두 사람도 힘들어요, 솔직히.
그쵸? 두 사람도 힘들죠. 근데 오늘은 이 정도의 양이면 저희가 일 킬로그램였잖아요.
네.
진짜 대여섯 명, 온 가족이 모여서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완전 푸짐한 좋은 구성, 알찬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가정식에서 먹으면은 이 밥을 빼줄 수가 없잖아요.
네.
밥에다가 고기 한번 싹 얹이고, 아쉬우니까 버섯도 한번 딱 이렇게 올려주면은, 야, 이, 예, 이 조화가 사람이 환장하게 만들어요.
밥하고도 먹어볼까요? 아, 버섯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저도. 그쵸?
분명히 그렇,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입이 계속 땡긴단 말이죠.
환장하는 맛. 음. 네. 원래 아는 맛이 제일 무섭잖아요. 그쵸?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맞습니다. 음, 바로 밥 공기 하나 더 추가할 만한 걸 맛이에요.
음!
배가 부른데도 계속 불러요.
음.
혓바닥 혀가 계속 불러요.
계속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생각나는 맛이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광화문몰에서 홀주를 하고 콜링을 하면은 거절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음. 음.
언제든 와가지고 먹어도 전부 다 만족스러운 상품. 오늘도 이게 특안채특 소고기 일 킬로그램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음, 맛있게 드셨어요?
음, 너무 맛있었어요.
그러면 고기 전문가로서 오늘 이 고기를 한번 평가해 보신다면?
음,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계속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무엇이냐? 첫째로 엄청나게 좋은 신선도.
음.
당일 도축돼서 당일 발송되는 요 시스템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좋고, 두 번째로 오는 것, 모든 상품들이 냉동 아닙니다.
네.
냉장으로 보관이 됩니다.
냉장. 음.
그리고 처음 받았을 때 그 상품, 요게 또 무시 못해요.
음.
가족끼리 딱 처음에 딱 소포를 받았을 때, 택배를 딱 받았을 때 그 행복과 즐거움, 명품 딱 서 있잖아요.
명품.
네.
오늘 진짜 명품 소고기였어요.
이 아이스박스에 안전하게 포장이 되고, 또 그 고기에 스킨 진공 포장, 구십구 퍼센트 모든 거 딱 압착시켜서 미생물 번식을 막는 스킨 진공 포장, 요 부분이 또 굉장히 메리트가 아니었, 아니었나.
네, 오늘 진짜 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주고 싶은 저희 소고기 세트거든요.
음. 네, 저도 그렇습니다.
음. 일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국내산 소고기로 준비했고요.
일 등급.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소고기였어요.
네.
그래서 뭐 큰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요 소고기 하나로 정말 특별한 날이 될 것 같고요. 어, 나한테도 선물할 수 있고 또 우리 가족한테 선물할 수도 있고 요 맛있고 건강한 밥상 이제 고객님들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